안녕하세요. 개학이 무려 하루 남은 영민입니다. 일단은 제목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개학이 무려 하루 남았습니다. 개학이 아니라 방학이죠. 방학이 무려 하나, 한, 하루 남았습니다. 좀 많이 슬프네요. 이게 한국에서 개학하는 거면은 별로 상관이 없는데 독일인 구십 퍼센트인 영국 학교에서 개학을 하다 보니까 저 같은 비독일인들한테는 많이 외롭... 약간 독일인들이 구십 퍼센트라서 뭐 런치 갈 때도 맨날 독일인들만 보이고 수업 들어갈 때도 맨날 독일인들만 보여요. 그래가지고 그 비독일인 멤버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왓츠앱으로 막 가기 싫다고 톡으로 전하고 있어요. 한국 고등학교면 문제가 없는데 독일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동네라서 뭐랄까 저한테는 좀 많이 슬픕니다. 어차피 방학 때 공부는 안 할 게 뻔해가지고 그냥 계속 유튜브만 보고 있었는데 솔직히 유튜브만 보면은 생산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제 채널을 시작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지금 독일, 독일 풍경은 좋은데 약간 독일 애들이 집단력이 강해서 그런지 항상 독일 애들은 독일 애들끼리만 몰려다니는 성격이 있어요. 근데 여기 뮌헨은 그냥 한국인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좀 한국에 있었을 때가 그립네요. 한국인이 없어가지고 한국어를 할 상황이 없어. 이렇게 제 방에 태극기를 걸어두곤 합니다만 별로 그렇게 쓸모는 없는 것 같네요. 그래도 이걸 보고 있으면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이건 저희 timetable인데 코로나가 심각해지다 보니까 이게 제 각각마다 다르게 나와요. 약간 첫 번째 주는 수학이 이 교시 들었다가 두 번째 주에는 영어가 이 교시 들었다가 그러다가 결국에는 다 백지화 돼가지고 맨날 맨날 다른 것만 나옵니다. 맨날 자다 일어나면은 저렇게 큰 태극기를 보게 되는데 마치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본 태극기 같네요. 학교에서 맨날 저거 위에 있던데 독일은 그런 거 없나? 대신 저희는 영국 학교답게 대신에 영국 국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거 보면은 유나이티드 킹덤이라고 안 부르고 잉글랜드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스코틀랜드인들은 엄청 불편해 하더라고요. 잉글랜드라 부르지 말라고. 저 수학의 왕도 풀려 하다가 저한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포기를 했습니다. 어제쯤인가 제가 이 영상을 올렸죠. 마이크를 쓰면 안 되는 이유. 아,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아니라 마이크 산 후기요. 약간 목에다가 채우는 걸로 살 걸 그랬는데 이런 걸 사버려가지고. 근데 그때는 온라인 클래스가 언제 끝날지를 몰랐으니까. 요즘 유튜브 하는 것도 귀찮고 숙제도 귀찮고 약간 코로나 때문에 삶이 거의 다 망가졌어요. 머리를 깎아야 되는데 깎기가 귀찮아지네. 이건 또 뭐야? 저번에 받은 코로나 테스트 용지인데 이거랑 상관없이 양성이든 음성이든 다 학교 오라고 하네요. 학교가 돈이 없어서. 제가 예전에 요 코트들로 영상을 한번 만든다고 했는데 한 요번 달쯤에 만들려 했는데 개학이 앞당겨져서 가지고 이 영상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 영상밖에 못 찍어가지고 제 모습이 많이 초췌한 점, 맨날 요 침대에 누워서 자는데 어떻게 좋아질 리가 있겠냐면.
저 와이셔츠는 언제 빤지 모르겠는데 저기 맨날 걸려 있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저렇게 수북히 쌓이는 것 같고. 아 그리고 교복 바지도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계속 집에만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바지가 아마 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 형이 그렇거든요. 아 찍을 게 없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학교는 가기 싫습니다. 무엇보다도 독일 애들끼리만 다녀. 약간 구십 퍼센트가 독일 애들이라서 그런지 비독일인 애들만 이렇게 그룹으로 만들어놨어요. 왓츠앱에도 그렇고 인스타그램도 그렇고 따로 그룹이 있어요. 걔네들만 있으면 좋은데 독일 애들이 자꾸 사사건건 끼니까 좀 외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약간 힘든 건 아닌데 영어는 안 하고 맨날 독일어만 써. 프랑크푸르트에 있을 때도 한국 애들끼리만 다녔었는데 여긴 한국 애들이 없어지니까 그 느낌을 알겠어요. 아, 뭐 그래서 아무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물론 별로 이렇게 많이 시청한 사람들은 없겠지만 그래도 구독자가 백 명을 넘었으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좀 많이 슬프네요. 개학 전날이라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찍고 있는 것도 대단한 것 같고. 그러면 다음 방학은 서머 브레이크니까 다음 방학이 돌아왔을 때 그때 더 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